저 멀리 전라남도 목포에서 내원한 B예요. 양쪽 어금니가 깨져 있었고 이로 인한 심한 치통으로 보호자님 외에는 그 어떤 의료진의 손길도 허락하지 않는 매우 예민한 상태였습니다. 특히 입 주변은 보호자님조차 건드리지 못하게 손을 대면 깨물려고 하였답니다. 깨진 치아는 이런 모습이었는데요. 특히 왼쪽 치아는 치수까지 노출되어 훨씬 많은 통증이 있었을 겁니다. 이 왼쪽 어금니는 치아 뿌리 끝에 치근단공이 열려 있었고 뿌리 끝 주변에 염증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런 복합병소의 치료는 매우 난이도가 높지만 힐링힐스는 발치하지 않고 살려낼 수 있는 치료기술을 가지고 있기에 이렇게 자기 치아로 살려내었습니다. 2주 후 검진에서 모든 의료진을 거부했던 B는 이렇게 테크니션 선생님의 품에 안겨 얌전히 구강검진까지 마쳤다니 정말 신기하죠? 파절 때문에 B를 괴롭히던 치통이 사라지고 나니 순했던 B의 평소 모습으로 되돌아온 모습이 마치 마법같이 느껴졌던 순간이었습니다. 치료한 치아들도 잘 아물어 건강해진 모습이었습니다.